아멘. 네, 보통은 큐티 본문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는데 오늘은 좀 다른 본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제가 아직 전도사가 되지 않았을 때 그때 이제 대학교 기독교 동아리에서 나눴던 큐티 본문인데요. 되게 저는 많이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같이 한번 그 은혜를 나누고자 이 본문을 골랐습니다. 오늘 레위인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어보고자 합니다. 네, 제목부터 레위인입니다. 오늘 레위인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레위인은 먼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되게 특별한 그런 지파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 레위인이 특별했었냐면은 일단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민수기를 조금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민수기가 어떤 책입니까? 민수기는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계수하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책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도 Numbers라고 일컬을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계수하는데 그 수, 계수의 기준이 어떻게 됐었냐면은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를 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싸움에 나갈 만한 남자들을 계수를 했겠죠. 그렇게 해서 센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는 다 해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계수하는 과정 가운데 한 지파만 그 계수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 지파가 바로 레위인, 레위 지파였죠. 이 레위 지파는요, 싸움에 나가는 것 대신에 특수한 임무들을 맡았습니다. 그 임무가 무엇이었냐면은 성막의 관리, 또한 성막에 사는 모든 봉사들, 나중에 더 나아가서 제사장의 임무까지 레위 지파가 전부 담당하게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을 따로 계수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게 이 장에 나오지요. 어, 근데 이 레위인들을 계수할 때 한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그 조건이 바로 무엇이었냐면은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들을 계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일 개월 이상의 남자들을 다 계수를 해봤어요. 그 결과 총 몇 명이었냐면은 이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삼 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삼 장에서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계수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처음 태어난, 그것도 일 개월 이상의 남자를 계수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방금 전에 레위인을 일 개월 이상의 남자들을 세라고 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라고 명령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본문을 읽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 처음 태어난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들의 숫자는 총 몇 명이었었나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가축 또한 마찬가지였죠. 처음 태어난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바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사실 오늘 본문의 핵심이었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궁금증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을 바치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도대체 무엇 때문에, 무슨 이유가 있어서 이런 명령을 내리셨던 걸까요? 일단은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지금 오늘 말씀 중에 처음 태어난 자라는 키워드가 있었어요. 이 키워드를 듣고 혹시 생각난 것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처음 태어난 자, 우리가 어디서 많이 들어봤을까요? 한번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자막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한 절씩 같이 한번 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맞습니다. 처음 태어난 자 하면은 생각난 사건이 우리가 있었죠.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게 내려졌던 열 가지 재앙 중에 그것도 가장 중요한 클라이막스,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었죠. 바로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이 장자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선 유월절 사건으로 이어지게 되지요. 이제 원래라면은 이스라엘 또한 이 장자의 죽음을 경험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은 이스라엘은 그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미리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죠. 양의 피를 발라서 문설주에 바르면은 그 피를가 이제 칠해진 그런 가장들은 주님께서 특별히 구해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죽음을 면할 수가 있었고요. 결론적으로 이 또한 다른 구원의 은혜를 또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어, 그 결과 이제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자, 다시 말해서 그 초태생, 초태생의 주인은 과연 누구였겠습니까? 어, 다른 말씀 하나 더 알아볼 텐데요. 민수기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선포를 하고 있는데 이건 제가 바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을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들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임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음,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초태생의 주인은 모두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본래 하나님께서 그 초태생들을 다 취하는 게 맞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초태생을 가지신 것 대신에 특별히 레위 지파를 선택해서 레위인들을 취하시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요, 오늘 읽었던 본문처럼 레위인들과 또 이스라엘 처음 태어난 자들의 숫자를 다 각각 세웠던 것이고요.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들을 주님께 바쳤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딱 대치를 하였는데요. 사실 레위인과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의 차이가 조금 있었죠. 완전히 똑같지가 않았어요. 몇 명의 차이가 있었느냐? 이백칠십삼 명의 차이가 있었죠. 그럼 그 차이는 어떻게 해결했나? 그것은 바로 율법에 따라서 한 사람당 속전으로 다섯 세겔씩을 바치는 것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이제 왜 레위인을 바쳐야 되는지는 우리가 알겠어요. 이스라엘 출애굽 당시에 그 구원의 은혜로 레위인을 바쳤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왜 하필 레위 지파였냐는 거죠. 열두 지파 많잖아요. 많은데 왜 하필 레위인이었는가? 사실은 이제 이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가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가장 유력한 가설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출애굽기에 나오는 금송아지 사건이었습니다. 금송아지 사건이 무엇이었습니까? 모세가 시내산으로 십계명을 받으러 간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리석게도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숭배를 하였죠. 그 결과 모세가 이제 내려와서 분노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우상숭배를 한 자들을 다 진멸하라고. 그래서 모세는 그 말씀을 받들어서 우상숭배한 너희들의 이웃들을, 너희의 친구들을 다 죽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과정 가운데 앞섰던 지파가 있었습니다. 그 지파가 바로 레위 지파였습니다. 레위 지파는 그 모세의 말씀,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제 우상숭배한 자들을 한 명 한 명씩 진멸하기 시작했는데 그 진멸한 숫자가 삼천 명 가량이었다고 하죠. 그래서 그때 보여줬던 레위인들의 헌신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그러한 가설이 존재가 합니다. 사실은 성경 그 어디를 찾아봐도 이것에 대한 정확한 정답은 나오진 않아요. 우리가 단순히 추측할 뿐이었습니다. 근데 어찌되었든 레위인들은 선택이 되었고 레위인들은 하나님께 바쳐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레위인들은 어떻게 살았나요? 레위인들은 땅의, 지, 땅의 분배는 또 따로 받지 않았고요. 오직 하나님의 곁에서만 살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사할 때 제사장으로서 또한 성막에 존재하는 또 모든 공사들, 또 짐을 옮기는 것까지 포함해서 모든 것을 레위인들이 담당하게 되었죠. 쉽게 말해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요, 이 모습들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저는 발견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삶을 보면서 저는 한 가지를 느낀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주었던 그 삶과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정말로 많이 닮아 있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돼요. 이스라엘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으나 어리석게도 하나님 잊고 또 죄를 짓고 다시 하나님을 만나고 다시 죄를 짓고 마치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는 것과 같았어요. 그래서 그 시선으로 맞춰서 이 말씀을 보아하니 이 말씀도 우리와 너무나도 닮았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통하여서 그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구원의 은혜를 느꼈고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또한 마찬가지였죠. 우리 또한 구원의 은혜를 누리지 않았습니까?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지금까지도 누리고 그 사실에 감격하며 살고 있죠. 그리고 레위인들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레위인들을 선택하셔서 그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구원을 받은 이후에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셨고요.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이끄셨고요. 최종적으로는 제자의 삶을 살라고 우리들에게 지금까지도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되게 좋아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왜? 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결과로 우리들에게 이와 같은, 이와 같은 이라고 하면 예배를 드리고 말씀대로 살고 제자의 삶을 살라고 하는 그 행동들을 우리에게 요구하셨냐는 말이죠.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에 그냥 감사하면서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면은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데 그런 분 앞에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한든 그것이 무의미하지 않았을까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이와 같은 행동들을 요구하셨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하나의 말씀을 보고 저는 나름 실마리를 찾았던 것 같아요. 다 같이 말씀을 한 구절 읽어볼 텐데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입니다. 자막에 나와 있거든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우리의 창조 목적을 먼저 한번 되돌아보자라는 것이죠. 우리가 왜 창조를 받았는가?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으신 것도 포함이 되겠지만은 저는 포커스를 맞추고 싶은 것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가 창조되었다라는 그 사실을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이런 목적대로 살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가진 죄 때문에, 우리가 가진 죄 때문에 우리의 이 창조 목적들을 이루기는커녕 하나님과 같이 살 수도 없었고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운명에 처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선택되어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직접 택하셨고요. 예수님을 보내주셨고요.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 예수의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근데 그 구원을 받은 이후에요, 하나님과 다시 가까워질 수 있게 되었고요. 그 결과 우리의 이 창조 목적이 다시 회복되어져 갔다라는 것입니다. 이 목, 회복됨에 따라서 우리의 원래의 목적, 하나님을 높이는 것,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것이 회복되어야 하는 것으로 저는 간절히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행동들을 주님께서 계속 요구하셨던 것이죠.
또 한 가지 가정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과 가까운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일을 해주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선물을 주었을 수도 있겠고요. 또 갑자기 어떤 무언가를 잘해줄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선행들을 우리가 받았을 때 우리는 그 사실에 되게 감사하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각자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또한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놀라운 선물을 하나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구원이었습니다. 구원이란 그 놀라운 선물을 받은 우리는 그 사실에 감격하여서 당연히 하나님을 예배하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고 방금 전에 제가 가졌던 의문처럼 왜 우리가 그렇게 행동을 해야 되는가 라는 의문이 든다면은 오히려 내 마음 가운데 그 구원의 기쁨이 살아있는지를 먼저 점검해봐야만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하는데요. 오늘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면 구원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다는, 먼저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에 날마다 감격하며 기뻐하며 살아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으로 그 구원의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높이면서 살아야 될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제자로 온전히 살아가야 할 것을 우리는 오늘 결단해야만겠습니다. 결단하고요. 그 결단에서 그치지 않고 이 세상 가운데 실천으로 옮기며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